안녕하세요. 개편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이에요. 오늘은 간략하게 요즘 편의점 업계에 관련된 이슈거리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IT 신기술을 접목한 매장들이 속속 생겨나고 있어요. 아마 대략적으로 아실 거예요. 뭐 GS, CU, 세븐, 미니스톱 전부 다 본인들의 일종의 시그니처, 상징성을 좀 부여를 하면서 각종 스마트 기술들을 접목을 시킨 매장들이 브랜드당 몇 개씩 생겨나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아마 일반인들이 지금 이용하기에는 조금은 미흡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우리는 이 정도 지금 기술을 도입해서 현 편의점 업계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약간은 경쟁하듯이 점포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무인 시스템인 거는 당연하죠. 앞으로 정말 무인 시스템 편의점 사업이 잘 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러시아 스파이들이 실제로 복용을 했었다는 숙취 해소제. 어서오세요. 람보르기니 맨쇼리요? 어디까지 했었죠? 숙취 해소제. 지금은 CU에만 들어가고 있다고 해요. 이름이 안티파흐멜린. 어려운데, 아니 실제로 구소련 당시 스파이들이 이제 첩보작전 펼치면서 옆에 사람하고 의심 안 받으려고 술도 먹고 하잖아요. 보드카. 실제 그때 정신 차리려고 썼던 복용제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왜 CU에만 계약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어떤 상품이 나올 때 좀 보편적으로 알려지려면, 인기를 끌려면 여성분들을 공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숙취 해소제는 남자가 주로 먹잖아요. 근데 남성에다가 그것도 CU에만 국한된다? 글쎄요. 제 생각에는 잠깐 반짝할 수는 있겠는데 얼마 가지 못할 것 같아요. CU에만 계속 머물러 있는다면. 그리고 세 번째는 노브랜드 매장에 대한 내용이에요. 노브랜드가 지금까지는 계속 직영점으로 운영을 했었대요. 근데 이틀 전부터 가맹점 형태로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벌써 울산인가 어디에 이제 1호점이 나왔는데, 이게 문제가 작년 말쯤에 정치계에서 관심을 뒀었죠. 편의점 사업에 대한. 그래서 편의점 업계 대표자끼리 만나가지고 자율규약을 맺었어요. 서로 너무 가까이는 출점하지 말자. 근데 여기에 이 노브랜드 매장은 포함이 안 됐었어요. 협의가 안 됐단 말이야. 왜냐면 그때는 가맹점이 없었기 때문에, 노브랜드가.
근데 지금 노브랜드가 갑자기 가맹점 사업에 뛰어드니까 기존의 편의점 GS, CU, 세븐, 미니스톱, IJ 다 뻥진 거예요. 어? 뭐야, 우리는 다 협약을 했는데 저 노브랜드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궁금한 거죠. 바로 옆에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바로 옆에. 다른 브랜드하고는 서로 협의가 됐는데 노브랜드는 협의가 안 됐단 말이야. 이게 지금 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리고 네 번째, 정보 공개서 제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제가 어제 GS랑 수익 비교하는 영상에서 보여드렸었죠. 2017년도 각 브랜드별로 일매출. 근데 이거를 구체적으로 다시 제출하라고 편의점 본사에 요구를 했나봐요, 공정위에서. 아마 이 정보가 실제 나오면 진짜 이 일매출이 맞냐, 그리고 본사가 가맹점주와 거래를 할 때 어느 정도 이익을 가져가냐, 그리고 그 점주가 실제 얼마를 버는지, 평균 매출 말고 실제 순이익 뭐 이런 것까지 지금 자세하게 공정위에서 요구를 했다고 해요. 지금 어제 제가 보여드린 자료에서는 GS가 1등이고 미니스톱이 2등이었어요. 과연 이 순위가 바뀔 수 있을지, 그것도 전문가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맞나? FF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도시락이 무조건 1등이었고, 그 다음 주먹밥, 김밥, 햄버거, 샌드위치 2순위였대요. 샌드위치가 제일 꼴찌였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저는 TV를 잘 안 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TV에서 막 대만 샌드위치 이런 거 혹시 나오나요? 그런 것 때문인지 예능에서 한참 이슈를 끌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샌드위치가 도시락 다음 2위로 올라섰다고 합니다. 잠깐만요, 손님.
어서오세요.
어디까지 했었죠? 샌드위치인가? 아무튼 저도 최근 들어서 한 두 달, 세 달 전부터 이상하게 샌드위치가 자꾸 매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니었던 거네. 다른 데도 마찬가지였네. 그리고 제가 또 몇 번 말씀드렸던 거예요. 지금 여섯 번째인가? CU가 요기요하고 협업을 한대요. 실제로 다음 달부터인가. 근데 보통 요기요가 그 점포들 상대로 12.5%의 그 판매가의 수익률을 가져간대요. 12.5%. 만약에 CU가 2만 원을 팔았다. 그리고 그 점포가 본사하고 배분율이 7대 3일 경우 점주님이 2만원을 파시면 1,700원을 요기요한테 줘야 돼요, 수수료로. 그리고 본사가 500원을 주고, 이 수수료 12.5%도 본사랑 점주님이랑 배분율에 따라서 동등하게 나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인가? 요거는 조금 암울한 소식이에요. 이마트24가 2013년도 12월인가부터 이제 시작을 했다고 해요. 근데 14년도에 본격적으로 점주님들이 창업을 많이 하셨죠, 이마트24. 근데 지금 딱 5년째래요. 올해가 재계약을 할 시기가 왔어요. 지금 여러 전문가들이 좀 부정적인 시각으로 본답니다. 이마트24가 맨 처음 나왔던 그 타입은 점주님들이 많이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형태였어요. 근데 그게 오래가지 않고 본사의 이익이 더 커지는 형태로 점주님들하고 계약을 많이 한 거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뭐 편의점 업계가 이슈화가 되니까 문재인 정권 들어서면서 3,400원 들어있었어요. 저도 밤에 이거 먹으면서 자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잠깐만, 이마트 재계약. 손님이 좀 안 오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올해 이마트 24에 많은 점주님들이 재계약을 앞두고 있어요. 근데 전문가들도 그러고 이 이마트 24 지금 현재 하시는 점주님들 또한 누가 이마트 24 창업하려고 그러면 예비 창업자들한테 하지 말라고, 아, 이마트 24 하지 말라고 본인들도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 다는 아니겠지만 그동안에 이제 이마트 측에서, 본사 측에서 점주님들하고 상생을 하려고 여러 가지 안건들을 내놨는데 이게 별로 효과가 없었나 봐요. 그래갖고 점주님들은 본사를 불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좀 안타깝죠. 그래서 이 이마트 24 재계약하는 사람들한테, 점주님들한테 다른 브랜드 사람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접촉을 시도한다고 해요. 전환하시라고. 자, 요렇게 대략적인 요즘에 편의점 큰 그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좀 겉핥기식으로. 그래서 요 정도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일요일 짜파게티 먹는 날이에요. 지금 오후 5시, 이제 조금씩 바빠질 시간인데 마지막으로 제 요리 실력을 한번 뽐내보려고요. 마지막 영상 보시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은 낮 2시예요. 배고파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이따가 뵐게요.